가정용태양광 설치비를 알아보는데 어느 업체는 600만원 달라고 하고 또 다른 업체는 300만원 달라고 하고 도대체 어떤 게 적정 가격인지 헷갈리셨을 겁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준비하게 됐는데요. 사실 저도 이런 얘기를 유튜브에 올리면 다른 태양광 설치업체 사장님들한테 욕을 먹을 수도 있다는 걸 잘 압니다. 하지만 이젠 태양광 시장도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이 태양광을 설치할 때 바가지를 쓰지 않고 양아치 같은 업체를 거르는 방법들을 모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만 끝까지 보신다면 태양광을 알아볼 때 영업사원의 달콤한 상술에 넘어가는 일은 없을 거라 자신합니다. 자, 그럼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태양광을 설치하려고 알아보다 보면은 이런 광고들 엄청 많이 보셨을 거예요. 전국 최저가, 국내산 최신 제품, 이런 광고만 보면 어디나 싸게 잘 해줄 것만 같죠? 하지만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진짜로 최저가로 제대로 시공하는 업체는 거의 없습니다. 왜냐하면 태양광 설치는 생각보다 인건비도 많이 들어가고 기술력도 필요한 작업입니다. 기본적인 인건비, 제품, 구조물, 사후관리까지 생각을 하면 무턱대고 싸게만 해줄 수가 없습니다. 보통 일반적인 태양광 설치 업체들은 일주일에 한 건에서 두 건 정도만 설치를 합니다. 그리고 한 건당 100만원 이상의 순이익을 남기는 구조예요. 그래서 고객님들이 받는 견적이 기본적으로 비쌀 수밖에 없는 건데요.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저희 구조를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같은 경우는 건당 이익을 적게 남깁니다. 대신에 많은 시공을 합니다. 예를 들어 A라는 업체가 하루에 한 건을 시공해서 100만원을 남기는 구조라면 저희는 하루에 10건을 시공해서 200만원을 남깁니다. A 업체는 한 사람을 잡아서 최대한 호갱시켜야만 생존할 수 있는 구조입니다. 반면 저희는 말한 바와 같이 대량 시공을 하기 때문에 태양광 설치를 다른 곳보다 저렴하게 해도 생존이 가능한 구조입니다. 이렇게 태양광을 저렴하게 시공해 드리기 때문에 많은 고객들이 설치를 하고 입소문을 통해 더 많은 고객이 계약을 할 수 있는 선순환을 만들게 됩니다. 그러면 이런 태양광 시공 단가를 누구나 맞출 수 있는 것이 아니야? 라는 의문이 드실 수 있는데요. 대량 판매는 결코 쉬운 것이 아닙니다. 태양광 시공 단가를 싸게 해준다는 것은 그만큼 많은 시공 계약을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 있다는 말이기 때문입니다. 다량 판매를 하고 있다는 것은 사후관리 측면에서도 압도적으로 뛰어나다는 말인데요. 사후관리도 좋고 가격도 싼 곳은 정말 찾아보기 힘듭니다. 만약 그런 업체를 찾으셨다면 지금까지 이 영상을 보지 않으셨을 겁니다. 태양광 설치를 아무 업체에 맡겨서 비싸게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시공을 많이 하면 패널이나 인버터 같은 부품을 대량으로 구매할 수 있습니다. 대량으로 구매하게 되면 당연히 단가가 내려가겠죠. 원가가 내려가니까 설치 가격도 자연스럽게 내려갑니다. 그런데 하루 한두 건만 설치하는 업체는 이런 대량 구매가 불가능합니다. 원가 자체가 높기 때문에 가격이 비쌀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리고 중요한 건 저희처럼 인터넷, 유튜브, 블로그에 꾸준히 소통하는 업체는 자연스럽게 문의가 많아집니다. 문의가 많으니까 대량 시공이 가능하고 설치비도 내려가는 이런 구조가 계속 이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저희에게 문의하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태양광을 싸게 설치하려면 많이 시공하는 곳을 찾아가세요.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더 주의해야 됩니다. 싸게 해드립니다 라는 업체들 중에는 싸구려 부품을 몰래 사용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대표적으로는 이런 경우가 있는데요. 태양광 패널을 단면 패널로 사용하거나 아니면 듣도 보도 못한 중국산 싸구려로 바꾸는 경우도 있습니다. 패널과 인버터는 태양광 설치의 핵심 자재입니다. 좋은 패널은 발전 효율을 높이고 고장도 잘 안 나죠. 하지만 싸구려 패널은 몇 년이 지나면 효율이 뚝 떨어지고 최악의 경우 교체까지 해야 될 수도 있습니다. 인버터도 마찬가지입니다. 태양광으로 만든 전기를 집안에서 쓸 수 있게 바꿔주는 게 인버터인데 품질이 나쁘면 금방 고장이 나고 교체 비용도 왕창 나옵니다. 그래서 패널은 어떤 제품을 써야 돼? 라고 이제 궁금하실 분들이 있는데요. 패널 같은 경우에는 현대나 한화 제품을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양면인지도 꼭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AS도 25년을 보장합니다. 인버터 같은 경우에는 금비전자 인버터를 요즘에 가장 많이 쓰고 있고요. 이 정보를 바탕으로 제대로 된 시공, 제대로 된 부품을 사용하는 곳을 찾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태양광 설치는 진짜 시공 경험이 중요합니다. 그냥 패널만 달아놓는 게 아니기 때문인데요. 지붕 형태에 따라서 각도 방향이라든지 배선 거리라든지 주변 건물의 음영 여부라든지 이런 걸 다 계산해서 설계하고 설치를 해야지 발전 효율이 제대로 나옵니다. 저희는 연간 980건 이상의 시공을 했습니다. 수많은 현장에서 온갖 변수를 많이 경험을 했습니다. 심지어 다른 업체가 엉터리로 시공한 걸 저희가 다시 고쳐준 사례도 정말 많습니다. 한번 잘못 설치하면 나중에 패널이 이탈되거나 발전 효율이 안 나와서 결국 다시 뜯고 설치를 해야 됩니다. 그럼 비용은 두 배로 들어가게 되겠죠. 처음부터 제대로 설치하는 것이 가장 싸게 하는 방법입니다. 태양광은 설치로 끝나는 게 아닌데요. 설치 이후에 관리와 사후 서비스도 정말 중요합니다. 태풍과 폭설과 같은 자연현상으로 인해 언제든지 문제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태풍으로 패널이 이탈하는 경우도 있고 눈이 많이 쌓여 무게를 견디지 못한 구조물이 내려앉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한 인버터가 갑자기 작동을 멈춰 한없이 발전이 멈춘 적도 있었는데요. 일부 소규모 업체들은 설치가 완료된 후 연락이 안 되거나 AS 요청을 했을 때 어이없게 추가 비용을 요구하는 사례도 있습니다. 실제 사례로 한 고객님은 태풍이 지나간 후에 구조물이 휘어진 상태였는데요. 설치업체와 연락이 끊겨 결국 다른 업체를 통해 재설치를 진행해야 했습니다. 예상치 못한 수백만 원의 추가 비용이 발생하게 된 것인데요. 저희 같은 경우에 전국에 3개의 지사가 있어 설치 이후에도 책임감을 가지고 사후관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문제가 생길 시 현장 방문, 무상복구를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AS에 대해 스트레스 받을 일이 없는 거죠. 태양광은 20년 이상 전기를 절감할 수 있는 시스템입니다. 저희 업체가 아니어도 좋습니다. 위와 같은 조건을 잘 따져보셔서 합리적인 선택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만약 저희에게 문의를 하고 싶다면 아래 링크로 문의를 주시면 친절히 견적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고객님들이 합리적인 가격으로 태양광을 설치함으로써 전기료 걱정 없이 행복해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